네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십삼 시 십오 분입니다. 음, 아까 말했더니 저쪽에 이제 어제 그 비어, 아, 저 치킨 스트리트를 가다가 저쪽에서 어제 그 이쪽 오범 철길을 지났고 오늘 저희가 오바마 분자에서 걸어와서 다시 이제 이곳으로 오는 겁니다. 아까부터 저쪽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실제 촬영은요. 아, 여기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메뉴판들과 함께 외국인들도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거고 실제 기차가 지나다니는 거기 때문에 레일을 봐도, 어, 지나간 흔적과 또, 어, 거주를 하면서 사는 소위 말하는 이제 기차길 옆 마을이죠. 우리로 옛날로 얘기하면. 음. 근데 <clears throat> 여기도 이제 지금의 모습보다는 점점 점점 이렇게 상업화 돼가지고 메뉴들도, 어, 뭐 블랙커피가 하나에 삼만 동 정도 하는 거니까 네네, 음, 삼만 동 정도니까 삼천 원, 약 한 천오백 원 정도. 뭐 가격은 어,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보면은 이제 요렇게, 음, 약 시간이 여섯 시, 아홉 시, 십삼 시 십오 분, 십사 시 삼십 분에서 이십 시 십 분에 에, 하노이에서 에이치씨엠 시티, 에이치씨엠 시티에서 하노이까지 운행하는 열차의, 잠깐만, 이게 열차의 시간표죠. 예, 시간표이기 때문에 그 시간에 아마 지나가는 시간을 맞추면 볼 수 있을 것 같고, 예, hello. 아, 여기, 예,
You are two thirty p m train.
음, 맥주는 하노이 beer가 예, 이만 동 정도니까 한 이만 동 이천 원, 천 원.
You are drink beer coffee. You drink beer coffee.
커피도 야, 사만 동. 아, 주스, 주스, 주스고, 아, 사만 동 정도. 레몬티, 밀크티, black tea는 한 천 원, 삼만, 삼만.
You are picture train.
예, 잠깐만, 이렇게.
You see here.
예, see. 아, no, no, 아직, wait, wait a minute. Just look around. 아, 지금 이제 아마 그래서 여기서 막 커피를 좀 먹고 가라 하는데, 뭐 한번 먹어봐야죠. 아, 아, 급하지 않으니까. 커피도, 예. 예. Wait a minute. 예. <laughs> Look around. Railroad. 자, 요렇게 보면 우리나라, 아, 우리나라에 보면 이제 군산 철길마을처럼 이렇게 현지인들이 많이, 예, 오고 있습니다. 이따가, 이따가 촬영 좀 하고 먼저 먹자. 아이씨, 좀. 아이, 아이, 쟤는 진짜. 아이, 같이 온 일행 때문에 진짜 짜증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. 꼭 뭐 먹을 것만 되면은 저렇게 말이야. 제가 참지를 못하고 식탐이 너무 강해갖고. 그래서 이제, 음, 지금 아까 보면 한국인들 두 분도 왔었고, 음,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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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주변에 카페들이 많이 성행을 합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, 저, 네, wait. 아, 아마 이렇게 먹으면서 관람하시면서 지도를 펴고 여행 계획을 세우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짧은 시간인데 아마, 어, 괜찮으시면 이렇게 해서 운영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. 불과 이 거리는 이제 멀지 않습니다. 저 정도까지가 거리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, 어, 거리는 어, 이백, 이백에서 이백오십 미터 정도 되겠나? 아, 짧은 거리입니다. 그래서 어, 저기 저 앞에 보이는 데까지니까 그렇게 해서 쭉 하시면서 음, 커피도 드시고 맛있는 음식도 하시면서 오늘 촬영을 저 앞까지니까 제가 지금 종료를 하고 저희 가서 커피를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.